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팔 장, 이백구십팔 장 찬양하면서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팔 장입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 페이지 창세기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 구약성경 사 페이지 창세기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아, 여러분, 요즘 사람들 중에 좀 희한한 합비를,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취미냐면 어, 스포츠카 타고 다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어, 실제로 제 학교, 제가 대학교 시절에 제 미국 친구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그 목사님이 하루는 제 친구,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만나러 학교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제 친구가 기숙사에 같이 있다가 자기 아버지한테 인사를 시킨다고 저를 데리고 아버지를 만나러 내려갔습니다. 근데 나갔더니 노란 머스탱 스포츠카, 있더라고요. 아주 fancy하게 생긴, 보통 그 당시에 그 차는 젊은이들, 이십 대 젊은이들이 타고서 쌩쌩 달리는 그런 머스탱 스포츠카였는데, 어, 이게 누구 차지? 못 보던 차니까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차에 문이 열리더니 그 아버지가, 제 친구의 아버지 목사님이 그 차에서 내리시는 거였습니다. 와, 그러면서 제가 한편으로 와, 저 나이 또래 되신 분이 이런 스포츠카를 타고 다녀? 와, 대단하다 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떤 사람이 아주 비싼 값으로 따지면 한 삼십만 불짜리 three hundred thousand dollar expensive 스포츠카를 샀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 차를 산 사람이 도대체 이 차의 horsepower, 마력이 얼마나 되는지, 이 차가 얼마나 쌩쌩 잘 달리는가 라는 거를 느껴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차를 사자마자 그러한 그 느껴보고 싶은 충동 때문에 차를 몰고 나가서 실제로 그렇게 쌩 달렸습니다. 악셀레타를 밟고서는 달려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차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 다음날 그 차는 곧바로 junkyard, 폐차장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삼십만 불짜리 정말 고급 스포츠카가 왜 그 산지 그 다음날 곧바로 폐차장으로 가게 되었을까? 이 운전하는 사람이 무지막지하게 달리다가 그만 나무를 들이박은 것입니다. 순식간에 그 차는 정크가 돼버렸어요. 근데 다행히도 그 운전자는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책을 열게 되면 우리는 성경의 가장 앞에 나오는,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창세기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를 열었을 때 일 장부터 읽다가 삼 장쯤에 가서 보면 거기에 한 나무가, 한 그루 나무가 나오고 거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잘못을 범함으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창조주 하나님의 의로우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의 세계가 다 screw up, 망가졌다는 것을 그 사람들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에 제일 처음 먼저 등장하는 사람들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을 먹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온 인류가, 그들로 인해서 온 인류는 저주를 받고 이 세상에 죄, 죄의 sin, 죄가 들어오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계속 읽어보면 한 나무로 생긴 그 저주를 돌리는데 역할을 한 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나무가 무엇입니까? 그 나무는 바로 예수님께서 지신, 예수님께서 매달리신 십자가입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내일을, 앞으로를 계속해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한 미래를 살게 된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제일 마지막 책, 제일 뒤에 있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거기에 한 나무가 나옵니다. 그 나무는 바로 생명수의 강 옆에서 자라는 생명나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생명나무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사도 요한은 생명나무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만국을 치유하기 위해서다. 만국을 치유하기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생명나무가로 인해서 다시는 저주가 없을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무가 무엇입니까? 그 생명나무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적에 동화책을 읽어보면, 동화 이야기를 보면 항상 마지막에는 주인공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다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와 같은 영원한 미래를 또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이야기 역시 우리가 영생을 누리며 살았다라는 이야기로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 우리를 위해서 지신 그 십자가를 믿고 바라보면서 날마다 영원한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속죄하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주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날마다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시작되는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총을 찬양하는, 경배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 십자가 바라보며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모든 베다니 식구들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